MBTI 옷 입는 스타일. ISTJ 기본 깔끔 정리된 차림 선호한다. ISFJ 단정하게 보이면서 은근히 센스 있다. INFJ 감성 담긴 디테일로 자신만의 분위기 낸다. INTJ 기능적이고 체계적인 스타일만 산다. ISTP 편하고 실용적인 옷만 고른다. ISFP 색감 예쁘고 감각적인 스타일을 즐긴다. INFP 편안하지만 자신만의 감정 담은 옷을 고른다. INTP 대충 입어도 나름의 규칙이 있다. ESTP 몸선 드러나는 화려하고 활동적인 옷을 입는다. ESFP 트렌드 빠르게 캐치해 화려하게 입는다. ENFP 색감 풍부하고 기분 따라 달라진다. ENTP 유니크하고 실험적인 조합을 즐긴다. ESTJ 포멀하게 신뢰감 주는 스타일을 선호한다. ESFJ 센스 있고 사람들에게 어울리게 입는다. ENFJ 우아하고 매력 강조하는 옷을 고른다. ENTJ 강렬하고 성공 이미지 부각시키는 스타일을 입는다. 당신의 MBTI는 무엇인가요?